잠깐만, 처음부터. 예.
네.
예, 오케이.
네. 요 장비는 저희 MC1, 라이카 MC1 장비고 2D 모드, 3D 모드 둘 다 지원되는 장비입니다. 여기 위치 결정해 보시면 지금 GNSS가 3D 모드고 여기 밑에 2D 모드예요.
오늘 찍어 사장님 드리게.
3D 모드 먼저 설명드릴게요.
아, 그럼. 거기서 올릴 테니까 사장님 보내줘.
일단 여기 바탕부터 설명을 드리면 여기는 요 화면은 이렇게 터치 한번 이렇게 하시면 화살표가 생겨요. 이렇게 누르시면 화면 이렇게 바꾸실 수 있는데 원하시는 화면으로 두시고 사용하시면 되고, 일단 요거를 제일 기본으로 사용하시니까 요걸 먼저 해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우리가 만들어 놓은 뭐 기준점 아니면 레벨, 지금 여기 딱 0점 찍어놔서 0점, 0점으로부터 높이가 이제 여기 표시가 돼요. 만약에 여기서 붐이 올라가면 굴삭기도 모양이 바뀌고 얘도 높이가 바로 표시가 되고요. 요거는 해발고도인데요. 요거를 이제 현장 사람들이 물어볼 때가 있을 거예요. 거기 몇 전이에요? 이렇게. 레벨 얼마예요?
레벨값.
예, 그때 요게 표고 해발고도여서 요거를 말씀해 주시면 서로 소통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러고 밑에서부터 다시 말씀드리면 요거는 메뉴. 요거는 이제 도면을 저희가 사장님한테 많이 넣어 드릴 거예요. 그럼 여기 뭐 법면 1번, 법면 2번 하는데 그날 이제 가가지고 사장님이 뭐 현장 사람이나 여기 사이트 클라우드 팀에서 아, 오늘 법면 2번으로 하시면 돼요 하면은 여기 눌러서 법면 2번 클릭하시고 사용하시면 법면 2번에 대한 굴착을 하실 수 있으세요.
내가 찍어서 올릴게. 그냥 안 찍어도 돼. 한 명만 찍으면 되지. 한 명만 파악하면 되잖아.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오프셋인데 이미 만들어 놓은 거에서 만약에 현장에서 원래 레벨에서 뭐 5전만 더 내려서 터파기를 하자라는 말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원하는 만큼 이렇게 빼기, 여기 보시면 지금 17이잖아요.
어, 저장할 수. 네,
5개 내리면 이렇게 이게 지금 10전 더 내린 거거든요.
네,
만약에 여기서 다시 0으로 하면 이렇게 사용하시는 기능이고, 요거는 한 번에 어차피 이해는 못 하세요.
예, 예,
기억은 못 하시니까 어차피 저희가 다 전화로 영상통화하면서 설명드릴 건데 전반적인 내용을 그냥 알고 계셔야 서로 이제 의사소통이 되니까 그냥 하는 거고, 바가지 딴 쪽에 하나 더 있다 하셨죠.
네, 네, 네.
그럴 때 여기서 바가지 다른 거 입력하시면 여기 딱 누르면 버켓 2번, 버켓 3번, 그리고 바가지 거꾸로 뒤집으셔서 찬 것도 설정하시려면 똑같이 설정하면 돼요.
저장.
저희가 알려드릴 거고, 그럼 그것도 따로 뭐 버켓 1번, 뭐, 네, 3번, 4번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2번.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는 그렇고 2D 모드 먼저 갈게요. 2D 모드.
GPS가 안 터졌을 때 사장님.
네.
네.
이거는 도면을 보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여기 지금 요 점을 기준으로부터 뭐 몇 점 할 건지 아니면 구배 얼마로 작업할 건지 그거를 일단 하는 건데, 하실 때 항상 지금 트랙이 이렇게 휘어져 있죠.
네.
이거를 밑에 요거 있죠.
네.
요걸 눌러주셔야 돼요. 이게 X 방향 설정이에요. 요걸 한번 눌러주시면 요 붐대가 이 붐대랑 이 파란색 X랑 일치가 되고, 예.
일치
그러면 요게 이제 센터라인, 센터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센터를
그래서 거기서 지금 여기가 원하는 데다 이러면 0점 잡으시고, 만약에 측량기사가 여기서부터 지금 0점 잡을 때 뭐 50점 내린다 그러면은 여기, 예, 여기서
50점 더 때려서 설정 설정해서 5
0.5m 빼기 내릴 거니까 이렇게 설정하시면 여기 나오죠. 여기 나오는 만큼 작업하시면 돼요.
내려가서 0.8대까지 파는 건 50점이 되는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구배가 있다, 뒤쪽으로 여기에 있는 이 구배는 한 10% 넣어볼게요.
네,
10% 넣으면 뒤쪽이 높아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네, 왜냐면 굴삭기가 보통 뒤로 가면서 작업을 하니까 플러스는 뒤에가 높아지는 방향이에요.
뒤쪽이 올라가는 거. 예.
이쪽이 높아지는 방향, 앞, 네.
플러스가 높아지는 거.
뒤에가 낮아지려면 마이너스로, 그렇게만 사용하시면 돼요.
마이너스. 보통 플러스 작업을 하거든요.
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고, 다시 3D로 갈게요.
예.
2D는 끝이에요. 끝이고, 3D 가시면은 사실 직접 모델을 만들어서 쓰시는 경우는 되게 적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저희나 사이트 클라우드 팀에서 모델을 넣어서 드릴 거고, 그 모델 그냥 선택하셔서 사용하실 거기 때문에. 그래서 간단한 거 모델만 두 개 알려드릴게요. 방금 2D처럼 얘는 이 2D는 그냥 여기서 0점 잡잖아요.
예. 예.
근데 얘는 3D여서 도면이 들어가는 거여서, 사실 요것도 보시면 이렇게 쭉 축소하면 이게 그냥 어떤 도면이 그냥 깔려 있는 거예요. 3차원 도면이 이렇게, 예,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여기 모델 생성, 도면을 만드는 거예요. 이거 하시면 평면 모델 만드시는 거고, 요거 하시면 경사 모델 만드시는 겁니다.
예.
평면 모델은 선택하시고 우측 누르시면 여기 이게 현재 높이, 바가지 높이에요.
예. 높이.
그래서 여기는 이제 내가 만들 모델 높이.
높이.
그래서 지금 바가지 높이로 할 거다, 이퀄 그냥 누르시면 되고, 만약 정해진 높이가 있어요.
어제 50점 내린다, 뭐.
현장에 아니면 100으로 딱 한다 알려주면 100 딱 입력하시면 돼요.
근데,
하고 그냥 다음, 다음.
누르면 만들어져요. 그냥 이렇게 쓰시는 거고, 여기서도 그냥 이렇게 쓰시다가 매번 이렇게 만들면 방금 좀 복잡하잖아요. 그냥 여기서 그냥 쓰시다가 다시 여기 기준으로 여기 0 잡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 옵션 누르셔서 요거 이퀄 누르시면 0점 따라 내려옵니다.
네.
요렇게 여기도 다. 그리고 또 저기 뭐 꼬깔콘 위에로 레벨 잡을 거야. 그럼 또 꼬깔콘 위에 올리시고 그냥 요거 이퀄만 누르시면 돼요.
옵션 설정, 이걸.
네. 그럼 바로 잡혀요, 레벨은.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모델 생성해서 경사 모델. 똑같은 건데 아까 경사 주는 것처럼 경사 주는 거예요. 경사 모델 가시면 장비 방향 사용, 현재 방향이 이제 센터 방향이냐를 묻는 거예요. 그래서 센터 방향 맞고 이제 원하는 구배 몇 프로냐, 한 5%다 아니면 8%다 넣으시고, 지금 여기가 0점이다 넣으시고, 이것도 똑같이 그냥 이대로 사용하시면 구배.
네.
네. 그리고 하나 더 추가를 드리면 센터를 딱 맞춰야 될 때가 있잖아요, 어떤 라인을.
네.
그럴 때는 화면 꾹 누르셔서 이거는 기억 못 하실 수도 있어요. 또 물어보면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 화살표가 요 화살표 있고 여기 있죠. 요거는 높이에 대한 기준. 그래서 지금은 바가지 밑에 있는 모델을 0점으로 잡아라 해서 하는 거고, 요 양옆에 표시 있죠.
네.
요거는 이제 이 센터 라인에서 얼마나 떨어졌는지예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방향선 누르시면 방금 저희가 경사 모델 만들었을 때 X 방향 설정했죠. 그 방향이 선이 된 거예요. 중심선, 센터 라인. 그래서 이 센터 라인 기준으로 얼마 떨어져 있는지 보이는 거예요. 잠시만 조금만 스윙할게요. 만약에 스윙을 하면 지금 센터 라인에서 요만큼 떨어졌다.
센터에서 이만큼 떨어졌다.
요거를 아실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건 모델은 아니고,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 초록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어요.
네.
초록색은 요 레벨의 기준이에요. 이거는 조금 이해하시기, 예,
조금 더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이제.
네.
이게
<laughs>
촬영해서 드릴 거예요.
근데 마지막이니까 한번 집중해 보세요.
네. 네네. 네.
요거는 이 바가지의 중심, 지금 중심, 바가지 중심 센터를 기준으로 레벨을 보는 거예요.
네.
요 좌측으로 하면 이 좌측 끝단으로 기준으로 레벨을 보는 거예요.
좌측 끝단.
요 끝으로 하면 우측 끝단을 기준으로 레벨을 보는 거고.
우측 끝단. 만약에 차가 기울어서 좌측이 낮고 우측이 높을 경우에 제일 하단을 기점으로 보는 것은 뭘로 보는 거예요?
네. 네. 그냥 무조건 제일 하단.
네.
무조건 제일 하단을 볼 때는 여기 메뉴 누르시고 여기 모델 옵션 누르시고 여기 도구점 있어요.
네. 도구점.
네. 저희가 도구점이 버켓을 도구라고 불러요. 그래서 도구점이고 요거 맨 끝에 거.
아, 버켓이 도구점. 맨 끝에 거.
네. 이건 좌측, 여긴 중간, 우측, 이건 제일 하단.
좌측 거, 중간, 우측, 제일 하단.
확인 누르시면 이제는 예, 무조건 제일 하단으로 잡습니다.
아, 제일 하단. 그 차가 기울어질 때 제일 하단을 기점으로 해서 잡아주는 거죠. 지금 평상시에는 센터 라인.
네. 이 중심선에서 얼마나 떨어졌는지 요것도 위 아래 버튼으로 하면 움직일 수 있는데요.
네.
이 파랑색. 이렇게 하면 지금 레벨 달라졌죠.
네.
이 버켓 오른쪽 끝에서부터 센터까지의 길이.
그때부터 살때까지의 길이까지.
예. 이렇게 하면 중간부터 센터까지. 여기서 하면 좌측부터 센터까지.
좌측 센터까지.
이렇게 설정하시면 돼요. 끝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끄고 끄고 들어가는 거 아침에 시작할 때.
네, 그게 메인 on off.
아, 끄는 거는 네, 요거 여기 뒤에 전원 버튼 있어요.
예, 전원 버튼.
요거를 꾹 눌러서 요 화면이 나오면 기다리시는데 이 흰색 불이 다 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완전히 꺼진 겁니다.
예. 기다려. 킬 때는 또 다시 똑같이.
킬 때도 그냥 딸깍 하면 불 들어올 거예요.
예.
켜보세요.
아직 다 안 꺼졌습니다.
예.
바람을. 얘가 아무래도 컴퓨터니까요. 네, 오케이.
오케이네.
네, 한번 눌러보세요. 네.
파란색 버튼.
네, 이러고 좀 기다리면 켜질 거고, 맨 처음에는 위성 잡는 데까지 시간이 뭐 한 짧게는 2, 3분에서 길게는 한 5분 정도까지
네.
예.
걸릴 수 있어요.
그 측량기 갖고 다니는 사람들도 그러더구만요.
맞습니다. <laughs>
예.
네.
그 사람들도, 예.
그냥 그 측량기랑 저희 굴삭기 버켓 끝이 똑같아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약간 좀 텐션 한 2도 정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
<laughs>
유튜브에서 봤던 것을 이제 내가 이게 내 장비였으면 참 좋겠어.
보던 것을. 그죠? <laughs>
네, 나중에 기회 돼요, 사장님.
<laughs> 예, 예. 네.
네, 뭐.
근데 정말로 실무에서 엄청나게 활용해서가 높을 것 같아요.
그죠.
아니, 정말, 아니, 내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많이 봤는데, 이걸 찍고 이동해서 좌표를, 그 위치를 잡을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거예요.
그죠.
예.
딴 데 갔다 와도 또
거기다 방향까지 잡을 때 버켓의 하단점으로 작업할 수도 있고, 그러면은 실수할 일이 없잖아요.
네.
이렇게 빨갛게 나오면 아직 GPS가 안 잡힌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요게 이제 뭔가 오류가 있으면 무조건 이렇게 빨갛게 뜨면서 요 삼각형이 나오는데, 이거 눌러보시면
계속 그렇게 떴을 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그것도.
지금 현 상태, 지금은 이제 GPS 막 검색하는데 아직 아예 안 켜진 거예요, 사실 수신기가.
여기 다 잘 되면 이게 차근히 한번 보실게요. 좀 걸려도. 점점 검색, 위성 받는다, 보정신호 받는다 하면서 퍼센트도 막 올라가면서 여기 좌표값이 지금 비어 있는데 좌표값이 올라올 거예요. 지금은 수신기를 초기화하고 있고,
그리고 그 위성이 몇 개 잡힌 것도 떠요.
어.
예.
그리고 실시간 높이 오차값도 뜹니다. 지금이 이제 요게 보정신호 받는다.
13개 잡혀요.
지금은 위성이 12개, 13개 정도 잡히고 있고, 이게 보정신호 받는 거고, 얘가 지금 오차예요. 지금 4.5m 오차가 있는 거예요. 아직 보정신호가 안 들어와서.
우리가 유튜브 보다가 GNSS 들어오면은 안 봐요. 왜냐면 이거는 우리 것이 아니다. 우리가 영접할 물건이 아니다.
<laughs>
이랬었는데 이걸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GNSS라는 말이에요.
<laughs>
정확하게 맞아요. GPS는 미국 위성이에요. 미국 위성.
예.
베이두는 중국 위성.
지금 잘 잡혔죠?
아, 예.
지금 CQ가 이게 미터 단위여서 1.8cm 오차가 나오는 거예요.
0.8cm. 예. 그럼 거의 정확한 거죠.
그죠? 요 상태가 되면 이제 작업하실 수 있고, 아까 그려놨던 모델은 계속 있고.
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처음에 0.0점 찍는 거.
네. <laughs>
왜냐면은 저기 위성이 아니라 처음에 이게 딱 해서 0점 찍어가지고 그냥 할 수 있도록 왼쪽에.
네. 네.
어떤 거 말씀하실까?
우선 저거 그 각 날려버리고 처음 화면을, 예.
네.
제일 처음에 0점 잡는 거요?
구배는 날려버리고, 구배는 날려버리고, 예. 왜냐면 또 내일 안 그러면 또 전화 와, 사장님이. 예, 우선 평면만 가지고, 예.
평면 모델로, 예. 평면 모델로.
그래서 이제 저기를 기준점으로 이렇게 측량기사가 하라 할 때,
여기서 레벨, 거기 50.8하고 어떻게 들어간다 했죠?
잠시만요.
설정역으로 들어가는 건가요?
모델이 안 올라오네.
모델
처음 시작할 때, 예.
이렇게.
여기서 지금 여기 제가 기준 졌잖아요.
기준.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측량해줘.
예.
여기서부터 50점 파시오.
네, 그러면 네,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그 설정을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거기서 높이에서
라인 높이. 이거 이걸로면 안 되죠.
이걸 누르면 지금 높이로 하는 거고, 여기 숫자 한번 눌러보실래요?
안 되고.
여기서 여기 최근에 쓴 게 있어요.
아, 여기서 이걸 지우려면, 아, 0.5, 누르, 아, 오케이, 오케이.
요거 누르면 바로 들어가고, 원하시는 여기 X 누르고 원하시는 숫자 입력하시면,
그렇죠. 이걸 내일 당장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죠?
예.
아까 0을 해봐요. 그거 빼 날려버리고. 그냥 저 숫자를 위에 있잖아요. 제로로 나와 있잖아요.
이거요?
아니, 아니. 50을 날려야 돼요. offset 값을.
여기 눌러서
예. offset 값을 제로로.
아, 제로로.
예, 날려버리고.
X, X, 네,
예.
아,
확인.
그러니까 사장님이 맨날 offset 값 넣기 어려우니까 저기 위에 있잖아요. 그거 보고 50 그냥 파도 돼요.
아, 이걸 보고
그죠?
예, 예.
이게 50이 되게 파도 돼요.
그냥, 예, 예, 이게 50대게.
예. 내가 사장님 보면은 그게 더 편리할 수 있어요.
그래, 그게 그러겠네.
당장은.
예, 나중에 보다,
근데 이게 원래 레벨이 딱 맞으면 소리가 삐 하고 나가거든요.
네.
이렇게?
예.
오케이, 오케이. 아, 네. 그래서
네.
네.
낙해야죠, 소리.
왜냐면
맞아.
예.
요거를 보면서 하면 조금 반응이 늦어져요. 사람이 어쨌건.
예.
화면 보다가 땅 보다가 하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50cm 파면 저 50을 파면 돼요.
네.
50을 파면 되는 거죠.
예.
설정할 필요도 없구만요.
네.
예.
<laughs>
예.
그렇게 하면.
잘 알겠습니다.
네.